예, 안녕하세요. 코뿔소 당구 이재춘입니다. 예, 얇게 맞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얇게 맞히는 거는 어, 삼 구와 사 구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삼 구는 얇게 쳐서 멀리 가야 되는 것이고, 사 구는 주로 가까이 있을 때 얇게 쳐서 도망을 못 가게 만드는 데 목적이 있겠죠. 예, 이 시간에 지금, 어, 삼 구의 얇게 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기본적으로 이 얇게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여기에 한가운데 no English라고 그러죠. 가운데점 no English, one tip, two tip, three tip 요렇게 되죠. 여기 쓰리 팁에, 어, 세 시나 또는 아홉 시 하고 이 앞에 목적구에 이 모서리하고 연결을 지어서 치면 얇게 치는 요령입니다. 즉, 이, 어, 쓰리 팁에 지금 아홉 시하고 이렇게 맞춰놓고 치라는 소리죠. 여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두툼하다 생각이 들죠. 이렇게. 근데 얘가, 어, 얼핏 생각할 때는 이 모서리와 모서리를 이렇게 연결해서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치면은 거의 백발백중 허공입니다. 예. 그래서 이 쓰리 팁에, 어, 아홉 시나 세 시하고 이 앞에 목적구에 모서리 부분하고 맞춰서 치시면은, 어, 만족할 만한 얇게 치기, 예, 면따기, 뭐 또, 어, 나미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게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쳐보시면은, 어, 조금 놀라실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어, 나는 분명히 두툼하게 맞췄는데 얘가 얇게 맞네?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한번 쳐보셔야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내 이 공이 이 목적구가 내 공을 방해하지 못하게 내 공의 직진성을 높여줘야 됩니다. 높여주려면은 세게 치고 가만히 치고 그런 스피드 조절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는 파지법으로도 가능해져요. 이 큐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내 공에 무겁고 가볍고 강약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큐를 뒤를 드느냐, 어, 낮추느냐 이거에 따라서 내 공의 직진성을 좋게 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앞돌리기나 이런 거를 에, 하실 때도 내 공이 쳐서 앞으로 많이 가는 게, 얇게 쳐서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하지 회전력이 아주 중요치는 않겠죠. 이렇게 길게 쳐서 이렇게 길게 오는 것들이요. 그러면은 앞으로 직진성을 아주 좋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이 기본적으로 파지법에서 이 새끼손가락과 약지 쪽 이거는 밀어치기의 특성화가 돼 있어요. 이거를 중심으로 이렇게 잡게 되면 앞에 스냅 부분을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큐가 이렇게 빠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일단 직진성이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통 그 눌러치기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큐가 약간 뒤가 들려서 위에서 밑으로 지그시 이렇게 내려간다는 소리죠. 이걸 치게 되면은 또 직진성이 또 좋아져요. 이 하나 약간의 단점은 직진성이 좋아진 반면에 회전력은 조금 덜 먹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근데 지금 나미 치는 것들이 보통 회전력이 아주 많이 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특별히 나쁠 것도 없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그 두 가지를 합쳐서 하면 이 뒤쪽 새끼손을 잡으시고요. 이걸 꽉 잡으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큐를 전체를 잡아도 괜찮은데 이쪽을 놓지 말으라는 소리죠. 큐를 요, 이쪽은 꼭 잡으시라는 소리예요. 큐를 이렇게 잡으시고 큐 뒤에가 살짝 굴리는 정도, 예, 요 정도에서 이렇게 이것도 탁 끊어치면은 두 개 반발력이 커서서 분리각이 커지겠죠. 예, 그래서 쓱, 예, 이런 방법으로 예, 샷을 해주시면 상당한, 예, 만족감이 드는 얇게 치기, 그 다음에 내 공이 앞으로 잘 밀려서 가는 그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밀어치기 얇게 쳐서, 예, 원하는 그런, 예, 나미, 예, 얇게 치기를 한번 성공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